강남까지 20분대 주파. 모두가 기다렸던 꿈의 입지. GTX 운정역 대표급 대단지 아파트가 온다. 서희스타힐스.
일산도 부러워하고 운정도 부러워할 탁월한 입지, 서희스타힐스가 왔습니다. 지하철로 약 80분 걸리던 삼성역이 약 20분대, GTX를 타고 강남 삼성역까지 출퇴근해도 약 20분대 주파. 강남에 사는 것과 크게 다를 것 없는 놀라운 교통 시너지, 3호선 연장, 서해선 연장, 제2 외곽순환도로 등 광역교통망까지 확충될 예정이라 더욱 편리해지겠죠? 단지 바로 앞에서 제2자유로로 진입할 수 있고 서울 문산고속도로로 서울로의 빠른 진입. 더 늦기 전에 이젠 서희스타힐스로 오십시오.
GTX 불패 신화의 선두, 이렇게 가까운데 환경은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올해 23년째인 권위 있는 시상, 환경 주거문화대상 수상. 정말 대단합니다.
초대형 운정호수공원, 건강공원, 해양공원, 이 쾌적하고 공기 좋은 에코라이프를 다 누리실 수 있습니다.
거기다 운정 이마트, 롯데백화점, 킨텍스, 파주 프리미엄 아울렛 등등 쇼핑 편의 문화시설을 한자리에서 다. 정말 대단합니다.
그래서 한 번 들어오면 나갈 일 없다고 할 정도인데요. 자녀가 있는 분들에게 더욱 희소식, 초중고교가 다 인근에 있는 교육 인프라까지 잘 갖추고 있습니다.
미래에 우리가 살아갈 주거 상급지는 교통, 환경, 인프라를 모두 갖춘 곳. 누구도 감히 넘보기 힘든 압도적 입지로 환경주거문화대상 수상, 서희스타힐스.
네, 저는 지금 59형에 나와 있는데요. 믿기지 않을 만큼 넓고 큰 거실. 소파가 하나 들어와 있는데도 시원하게 탁 트여 있습니다. 메인 룸 안쪽에는 이렇게 드레스룸도 멋지게, 화장실 인테리어도 모던 심플합니다. 여성들의 로망, 주방은 아일랜드로 디귿자 스타일로 식탁을 충분히 놓을 수 있고요. 팬트리도 널찍해서 수납 공간 어마어마합니다. 59형도 빠짐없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자재, 지금 주택 홍보관으로 나오셔서 꼭 확인해보세요.
저는 84형에 나왔는데요. 들어서면 신발장부터 차분한 톤으로 고급스럽게, 입구 쪽에 있는 거실 화장실도 인테리어 깔끔하죠. 아이 공부방, 침대와 책상 충분히 다 들어가는 사이즈. 이번엔 서재방 또한 널찍하고요. 주방엔 넓고 큰 디귿자형 아일랜드와 요즘 많이들 하시는 빌트인 냉장고, 김치 냉장고, 빈틈없는 수납 공간 촘촘하게 짜 넣어서 수납 충분히 합니다. 거실 또한 팍 트인 개방감. 안방으로 들어가 보면요.
퀸 침대에 들어가고도 공간이 많이 남죠? 화장실과 파우더 룸, 수납 공간 역시 꼼꼼하고 드레스룸도 확장 선택하시면 큰 알파룸 같아요. 정말 넓습니다. 84형, 지금 주택홍보관으로 나오셔서 직접 살펴보세요.
좋은 건 다 가져라. 강남도 부러워할 만큼, 일산도 넘보기 힘들 만큼 놀라운 교통, 환경, 인프라. 선호도 높은 중소형만으로 이뤄진 1546세대 대단지. 청약통장 없이 합리적 가격에 중도금 무이자 혜택. 신한자산신탁에서 자금관리로 더욱 안심.